Buonasera amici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가지 요리를 하나만 더 해달라는 요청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튀기지 않는 걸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당연히 많아요. 엄청 많아. 엄청 많은데 제가 뭐 다른 북부 요리보다는 남부 요리와 뭐 피자 쪽으로 배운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오늘 남쪽의 가지 요리 하나만 더 하려고 합니다. 오늘 할 요리는 멜란자네 리피에네 알라 깔라브리제. 아휴, 되게 어렵죠 이름이. 엄청 어려워요. <laughs> 자, 뭐냐면 가지 속을 채운 요리. 근데 어디 요리? 깔라브리아 지방의 요리입니다. 깔라브리아는 제가 매번 설명을 좀 드렸지만 이탈리아 최남단의 지역이고요. 여기가 발굽을 하면 발굽 끝쪽 지방을 얘기해요. 나폴리보다도 아래쪽에 있는 그 지역 요리입니다. 채운 요리들은 굉장히 많지만 어, 이쪽에서 많이 먹는 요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알라 깔라브리제가 붙었고요. 튀기지 않는 맛있는 가지 속 채운 요리 바로 시작할게요. 제가 영상에 올라가는 게 유튜브와 네이버 티비 올라가는데 네이버 티비의 구독자분 한 분이 가지라는 데 이렇게 힘들게 하지 마시라, 전자레인지라는 좋은 <laughs> 도구가 있다라 말씀하셔가지고 아, 생각해보니까 전자레인지 하면 되게 편하게 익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가지를 그냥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바로 쓰도록 해볼게요. 가지를 좀 씻을게요. 자, 가지는 네 개만 좀 쓸게요. 이렇게 끝에 쪽을 잘라주고 이거는 버리고 반을 그대로 자를게요. 잘 잘라야 돼, 반을. 사실 제가 말씀드렸듯이 통통한 그 가지가 있으면 좋은데 그게 없어서 길다란 가지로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어, 전자레인지에서 바로 한번 저희 데워 볼게요. 한 칠 분만 갑니다. 칠 분만. 음. 이렇게. 자, 저 전자레인지에 가지 돌리는 동안 다른 재료 좀 준비할게요. 사실 좀 그 빵을 준비해야 되는데 빵이 제가 사러 귀찮아 가지고 피자용 도우를 구웠어요. 자, 구웠고 찢어서 물을 뭐 적실게요. 물에 적셔놨다가 짜서 좀 쓸게요. 가지가 전자레인지에서 익는 동안에 이렇게 지금 물에 불 풀리고 있고요. 또 하나 마늘 좀 준비할게요.
그래서 가지가 됐어요. 자, 십 분 동안 전자레인지 돌렸고요. 자, 좀 속을 긁어낼게요. 음. 이렇게 긁어냈어요. 이렇게 안쪽을. 자, 그리고 가지를 이렇게 놓을게요. 여기다가 pieni 다 채운다는 뜻이거든요. 속을. 이렇게 속을 다 걷어내고 속을 요 재료들을 채울 겁니다. 그 전자레인지로 하는 요리 이런 것도 뭐 하시는 분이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수분이 있는 요리들, 그러니까 어떤 뭐 마이야르 반응을 일으킬 수는 없지만 이렇게 어떤 태우는 반응을 일으킬 수 없어서 향이 좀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삶거나 찌는 요리들은 이런 식으로 전자레인지를 쓰면 굉장히 좀 편한 것 같아요. 물론 여기서 이걸로 끝나면 이 요리는 재미가 없겠지만 지금 다시 저희는 굽긴 해야 돼요. 오븐에서. 이걸 다시 전자레인지에서 구울 수는 없어요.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지가 않으니까 향이 나지가 않겠죠. 자, 이렇게 준비할게요. 저렇게 속을 지금 다 꺼냈고요. 요걸 살짝 좀 다질게요. 큼직하게. 기름과 잘 어울리잖아요. 자, 빵 짜서 수분을 좀 날리고, 자, 빵은 이렇게 기왕이면 어, 어떤 뭐 버터나 뭐 설탕이 없는 빵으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요즘 빵집 가면 루스티코 같은 거 있죠? 거친 빵들, 뭐 그런 걸 쓰시면 됩니다. 바게트 빵 돼요. 바게트 빵. 자, 섞어줍니다. 이렇게 가지와 섞어주고 계란 두 개 들어갈게요. 자, 빵가루 좀 더 바삭한 식감을 위해서. 옛날에 어릴 때 어머니가 이렇게 고추 이렇게 돼가지고 안 갈라서 고기 한 것처럼 좀 비슷하죠. 자, 이렇게 남은 거는 좀 속이 뚫린 채소 뭐가 있죠? 아, 뭐 파프리카 이런 거에다가 같이 넣어서 굽기도 합니다. 한번 전반적으로 이렇게 뿌려줍니다. 바닥에 제가 먼저 깔고 했어야 되는데요. 자, 그리고 바질, 바질을 좀 곳곳에 좀 오려가지고 집어넣을게요. 올리브 오일을 살짝 더 뿌리고요. 마지막에 그라나 파다노 치즈 한 번만 더 이렇게. 자, 오븐 들어갈게요. 짜잔.
아 뜨거워. 아 뜨거워. 음. 아, 약간 좀 만두 먹는 느낌이에요. 토마토 소스에 담근 만두? 음. 언제부터 이게 만들어졌는지 음, 좀 알아보려고 했는데 사실 찾아보니까 잘 나오진 않았어요. 근데 가지라는 요리 자체가 굉장히 오래되기도 했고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남은 빵도 같이 적셔서 처리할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굉장히 건강한 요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우리 가지 싫어하시는 분도 먹었을 때 야, 이거는 진짜 맛있다 막 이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. 그지? 음, 강요하네.
네.
응. 아무튼 오늘 이렇게 깔라브리아 지방의 가지 요리 멜란자네 리피에네 알라 깔라브리제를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, 자, 가을이 다가옵니다. 자, 마지막 가지 요리 한번 해드시면요, 아, 정말 후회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른 요리로 피자 가자 이제는. <laughs> 자, 피자 요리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